네, 네 번째 시간입니다. 어, 성공적인 온라인 마케팅을 위해 하지 말아야 할 네 가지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그 첫 번째는 블로그 하지 마라입니다. 아니, 보통 다른 분들은 온라인 마케팅을 위해서 블로그를 해라 해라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왜 블로그를 하지 말라고 하는 건지 궁금하시죠? 어, 첫 번째 이유는 여러분들이 아무리 블로그에 글을 올려도 아무도 여러분들 블로그를 방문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어떤 특정 주제를 검색했을 때 블로그가 노출이 되는 걸 상위 노출이라고 부르는데요. 여러분들의 블로그는 이제 검색이 되질 않기 때문에 사람들이 찾아서 들어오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리고 이미 블로그 마케팅이 굉장히 치열해지면서 작은 기업이 만든 블로그는 어, 검색에 잘 노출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블로그를 상위에 노출시킬 수 있나 궁금하실 텐데요. 이제 블로그 마케팅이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여러 가지 책도 나오고 블로그도 나옵니다. 쭉 읽어보시면은 많은 일들이 나오는데요. 우선 첫 번째로 블로그에 글을 굉장히 자주 쓰셔야 됩니다. 하루 한 개 이상의 글을 쓰셔야 되고, 그것도 굉장히 간단하게만 쓰시면 되는 게 아니라 블로그가 시스템적으로 이 블로그에 게재되는 글들이 저품질인지 혹은 고품질의 글인지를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내용도 많아야 되고 사진도 충분히 넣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블로그가 상위 노출이 되려면은 사람들이 많이 찾아 들어와서 블로그에 오래 머물러야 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또 댓글을 얼마나 달아줬는지, 공감을 얼마나 눌러줬는지 이런 것들이 모두 점수화돼서 상위 노출에 결정이 되게 됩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의 두 번째 문제점이 있는데요. 어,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사실 블로그에 꾸준히 올릴 컨텐츠를 제작할 인력도 능력도 없기 때문에 어, 조금 힘들지 않나 생각이 되는데요. 직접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블로그에 굉장히 고품질의 글을 하나 올리는데 기획부터 제작까지 정말 한 이, 삼 일은 걸리는 작업입니다. 블로그 점수를 유지하기 위해서 매일 한 개 이상의 글을 올리려면 블로그만 담당하는 담당자가 있어야지만 어, 가능한데요. 그 한 명도 블로그에 굉장히 능숙해야지만 여러분들의 블로그가 상위에 노출이 될 겁니다. 그래서 만약 여러분들이 이런 고품질의 블로그를 가지고 계시지 않다면 블로그를 상위로 띄우기 위해서 본래 사업은 접어두고 블로그에만 집중해야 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자, 두 번째 하지 말아야 할 것은 바로 에스엔에스 하지 마라입니다. 네, 블로그와 굉장히 비슷한 상황인데요. 여러분들이 에스엔에스에다가 아무리 컨텐츠를 올린다고 해도 아무도 와서 봐주지도 않고 좋아요도 잘 눌러주지 않고 있죠. 심혈을 기울여서 컨텐츠를 하나 제작해서 딱 올린다고 한들 대부분 좋아요를 눌러주는 사람들은 내 친구이거나 아니면 우리 직원들, 내가 아는 지인들이 대부분이고, 좋아요 수도 뭐 다섯 개, 정말 많을 때는 뭐 열 개 정도에 지나지 않는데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에스엔에스에다가 아무리 컨텐츠를 올려도 아무도 봐주지 않기 때문에 큰 마케팅 효과를 거두고 있지 않으실 겁니다. 또 뭐 전담 인력도 없으실 거고 매일 올릴 컨텐츠가 블로그랑 마찬가지로 거의 없으실 겁니다. 그래서 어설픈 에스엔에스 마케팅은 오히려 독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 고객이 우연히 지나가다가 우리가 운영하고 있는 에스엔에스나 블로그를 방문을 했을 때 정말 죽어가고 있는 계정을 보면은 오히려 여러분들 기업에 대한 이미지만 안 좋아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하지 말아야 할 것, 바로 자체 쇼핑몰 만들지 마라입니다. 고도몰이나 카페 이십사 같은 경우는 무료로 쇼핑몰을 만들 수 있고 이용할 수 있다고 홍보를 하고 있는데요. 맞는 말이기는 합니다. 실제로 회원가입이라든지 이용료 없이 무료로 이용을 하실 수는 있습니다만 들어가서 한번 직접 보시면은 굉장히 복잡하고 어렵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쇼핑몰을 제작하는데 전문가한테 맡기게 되는데 뭐 삼백만 원, 많게는 오백만 원, 육백만 원의 예산을 들여서 온라인 쇼핑몰을 제작을 한다고 해도 막상 오픈을 하고 나서 아무도 찾아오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온라인 쇼핑몰을 만들었다고 하더라도 실제로 어, 자체 쇼핑몰을 통해서 매출을 내기란 굉장히 어렵습니다. 자, 네 번째 하지 말아야 할 것, 하지 말란다고 하지 말지 마라. 많은 분들이 이게 도대체 무슨 소린가 하실 텐데요. 사실 앞서 말씀드렸던 블로그, 에스엔에스, 온라인 쇼핑몰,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게 맞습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전담 인력도 없고 또 예산도 대부분 굉장히 적은 것이 현실이기 때문에 현재 단계에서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하기보다는 좀 더 나중에 사업이 확장이 되었을 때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하셔야 되고 좀 더 정확하게 알고 하셔야 된다라는 의미이기도 하고요. 대부분의 사회적 경제 기업분들이 전담 인력도 없고 예산도 없기 때문에 활용하실 수 있는 어, 온라인 마케팅 전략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블로그보다는 이제 홈페이지를 잘 활용하시라는 건데요. 블로그 같은 경우는 꾸준히 관리도 해주셔야 되고 어, 글도 올리셔야 되는데 홈페이지 같은 경우는 사실 한번 만들어 놓고 거의 관리하지 않으셔도 어, 충분히 마케팅에 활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적은 예산으로 할 수 있는 마케팅은 없을까요? 편을 보시면은 저희가 홈페이지를 활용해서 어, 검색 엔진 최적화를 해놓고 어떻게 마케팅에 활용을 하고 있는지 그 사례를 한번 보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에스엔에스 마케팅인데요. 에스엔에스 마케팅 같은 경우는 채널을 직접 운영을 하시기보다는 대행사에 대행을 맡기거나 아니면 페이스북 같은 경우는 광고 시스템만 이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요즘 재능마켓이라고 해서 사이트에 들어가시면은 어, 많은 대행사 리스트를 보실 수 있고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운영 대행을 맡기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온라인 쇼핑몰에 대한 전략인데요. 온라인 쇼핑몰 같은 경우는 직접 어, 자체 쇼핑몰을 제작해서 운영하신 것보다는 오픈마켓에 입점하는 것이 굉장히 좋습니다.
오픈마켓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뭐 G마켓이나 십일 번가 아니면 옥션 같은 사이트들을 오픈마켓이라고 하는데요. 최근에는 쿠팡 같은 사이트도 오픈마켓 형태로 많이 바뀌어져 있습니다. 오픈마켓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입점 신청만 한다면 누구든지 입점을 해서 이용을 하실 수 있고요. 또 요즘 같은 경우는 오픈마켓 말고도 네이버의 스토어팜 쇼핑몰을 이용을 하신다면 훨씬 더 검색 마케팅에 잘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어, 워낙 짧은 영상이기 때문에 제가 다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오늘 보신 내용들을 토대로 발판 삼아서 여러분들이 좀 더 공부를 하시고 내용을 알아가신다면 어, 여러분들의 온라인 마케팅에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